출발대 진입했습니다. 경주 시작합니다. 경주거리 천삼백 미터 칠 경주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고른 출발 속에 바깥쪽에서 오 번 쾌한질주, 칠 번 엔젤스백, 그리고 안쪽에서 일 번 최고질주 등이 선두권을 노려봅니다. 그중 안쪽 일 번 최고질주와 바깥쪽 오 번 쾌한질주 두 마리가 선두권을 형성하고 삼 번 베터댄유, 육 번 킹더그레이, 칠 번 엔젤스백이 그 뒤를 따르고 팔 번, 이 번, 사 번 등이 하위권 형성합니다. 관람대 건너편 직선주로에서 삼 코너 돌기 시작했습니다. 국선주로 안쪽은 일 번 최고질주, 바깥쪽은 오 번 쾌한질주가 차지하고 있습니다. 일 번, 오 번 두 마리의 선두권 접전이 계속되는 가운데 삼 번 베터댄유, 육 번 킹더그레이, 그 뒤를 이 번 천마추풍호가 따르고 있습니다. 사 코너 진입합니다. 선두는 일 번 최고질주, 바깥쪽 오 번 쾌한질주가 그러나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일 번, 오 번, 오 번, 일 번 두 마리의 접전 계속되고 있는 가운데 삼 번 베터댄유가 삼 위로, 그 뒤를 육 번, 이 번, 사 번, 칠 번 순으로 따르면서 사 코너 돌아 결승 직선주로 승부를 풀어갑니다. 앞서 나오기 시작하는 오 번 쾌한질주입니다. 안쪽에 일 번 최고질주를 넘어서는 오 번 쾌한질주입니다. 오 번 쾌한질주가 가장 앞서 있고 그 뒤로 일 번 최고질주와 삼 번 베터댄유, 그리고 육 번 킹더그레이 등이 따라붙고 있습니다. 외곽에서는 이 번 천마추풍호도 가세하는 양상입니다. 선두는 오 번 쾌한질주, 이 위권과의 거리차 여유 있습니다. 오 번 쾌한질주 가장 앞서 있고 안쪽에서는 육 번 킹더그레이가 따라붙습니다. 오 번, 육 번 두 마리 앞서 있습니다. 선두는 오 번 쾌한질주, 안쪽에 육 번 킹더그레이가 이 위로, 그 뒤로 이 번, 사 번 등이 따릅니다. 선두 오 번 쾌한질주입니다. 오 번, 육 번 두 마리가 앞섰고 사 번, 이 번, 이 번, 사 번 접전 펼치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천삼백 미터로 펼쳐진 렛츠런파크 부산경남의 칠 경주, 가장 많은 관심을 모았던 오 번 쾌한질주 기대에 부응하면서 결승선을 일 위로 통과, 도착 순위가 확정되면 삼 연